성경 핵심을 설명하기 위해 알아야 할 단어 마흔 개. man 사람. create 창조하다. happy 행복하다. when 할 때. with 함께. God 하나님. the sea 속이다. Satan 사탄. commit 저지르다. sin 죄. leave 떠나다. become 되다. children 자녀. 이래로 고통받다 많은 problem 문제 die 죽다 go 가다 지옥 love 사랑하다 보내다 구세주 cross 십자가 rise from 부활하다 solve 해결하다 인류 참된 주 선지자, 유일한, 길, 만나다, 제사장, 해결하다, 왕, 짓밟다, 머리, 받아들이다, 누리다, 천국.